재명만세. 일단 지난 백 회 추첨 결과 중에서 중위수의 출현 빈도를 보인 숫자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므로 그 숫자들을 한번 보시면 육 번, 십칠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삼십오 번, 사십삼 번 이 중에서 하나 정도 골라 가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구, 십이, 십오가 구백이십구 회에 나왔고 구백삼십 회에 나온 팔, 이십일, 이십오, 삼십팔, 삼십구, 사십사 이 중에 하나 가져가세요. 아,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좀 강조하고 싶은 추첨 회차인데요. 구와 삼십육이 구백칠십 회에 등장하였고 그 다음 회차 구백칠십일 회 보시면 이 번, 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이렇게 나오죠. 음, 구백칠십일 회 여기 나온 숫자들을 주목하시고요. 여기서 최소 한 개 이상의 숫자를 가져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비어있는 열을 보시면 일 열이 비어있죠. 일 열에는 숫자들 삼 번, 사 번, 팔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사십사 번 이 중에서 하나 정도의 숫자가 나올 것이라고 추측을 할 수 있고요. 천십일 회에는 삼 행 이 열에 있는 숫자 중에 한 개 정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삼 행 이 열에 있는 숫자들을 보시면 구 번, 십팔 번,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사십오 번, 즉 구의 배수 중에 하나 정도 천십일 회에 등장한다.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죠. 구의 배수 중에 하나 정도 반드시 가져갈 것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공통된 구간 아홉 개의 구간이 나오는데 지금 빨간색으로 사각형 그린 부분 보실까요? 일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사십오 번 요, 요 중에서 한 개 정도의 숫자는 반드시 나오지 않냐, 좀 요렇게 생각이 들고, 저는 이 번, 육 번, 이십육 번이 두 번이나 겹치기 때문에 이 번, 육 번, 이십육 번 셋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냐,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번 같은 경우 이행 일 열의 숫자이기 때문에 이행 일 열에 있는 다른 숫자들을 보시면 삼 번, 십이 번, 이십일 번, 삼십 번, 삼십구 번 이렇게 다섯 개의 숫자가 추출이 되거든요. 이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하나 정도 나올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예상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다음 일 번, 구 번 동반 출현한 것도 상당히, 어, 확률이 높은 구간인데요. 일 번, 구 번 동반 출현한 것은 구백구십구 회 등장한 거고, 천 회 보시면 이 번, 팔 번, 십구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여기서는 또 이 끝이 많이 나왔는데, 안녕하세요. 재명만세 로또 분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로또 천십일 회차 당첨번호는 일 번, 구 번, 십이 번, 이십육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 보너스볼 사십이 번이었습니다. 어, 제가 썸머리 영상에서 일 번, 구 번, 십이 번, 삼십오 번, 이십육 번, 삼십팔 번, 어, 여섯 개 번호 다 언급하긴 했었는데, 어, 당첨되신 분들이 많이 계신지 궁금하네요. 저는 조합을 좀 이상하게 해서 상위 당첨은 되지 못했습니다. 어, 천십이 회차 분석도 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뉴스 기사를 보니까 일 등은 이십이억 원씩, 이 등은 오천삼백오십육만 원씩 받는다고 하는데요. 당첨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각 지역별 당첨자 인원을 보니까 경기도 세 명, 경상남도 한 명, 전라남도 한 명, 이래서 수동은 다섯 명이 당첨이 되셨고 자동까지 다 합하면 열한 명이 당첨이 되셨네요. 음, 모두 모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그러면 천십이 회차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삼 중 추적 들어갈게요. 구백이십구 회에서 구, 십이, 십오, 천십 회에서 구, 십이, 십오 이렇게 세 개가 일치하는 숫자가 나오고, 그 다음 회차 보시면 구백삼십 회에서 삼십팔, 천십일 회에서 삼십팔 이렇게 한 개 일치하는 숫자가 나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구백삼십일 회에 나온 숫자 십사, 십오, 이십삼, 이십오, 삼십오, 사십삼, 보너스볼 삼십이 이 중에서 한 개 정도의 숫자가 천십이 회에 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곱 개 숫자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숫자가 있으시다면 여러분께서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말씀드릴게요. 네, 추적 숫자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구 번, 이십육 번이 구백오십사 회에 나오고 구백오십오 회 숫자들을 보시면 사 번, 구 번, 이십삼 번, 이십육 번, 이십구 번, 삼십삼 번 어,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숫자 하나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 보시면 구 번, 십이 번은 구백이십구 회 천십 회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백삼십 회 보시면 팔 번, 이십일 번, 이십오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사십사 번, 천십일 회 보시면 일 번, 구 번, 십이 번, 이십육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 이렇게 나왔는데 이 중에서 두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숫자 있으시다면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아, 그리고 가장 기대감을 가지는 구간이죠. 일 번 삼십팔 번은 구백삼십이 회, 구백육십칠 회, 구백구십오 회 출연하였고요. 차례대로 보시면 구백삼십삼 회, 이십삼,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 삼십육, 사십오, 구백육십팔 회, 이, 오, 십이, 십사, 이십사, 삼십구, 구백구십육 회, 육, 십일, 십오, 이십사, 삼십이, 삼십구. 어, 이렇게 보면 열, 열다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숫자 평균 세 개 정도 나오고 많이 나오면 다섯 개 정도 나올 때도 있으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지금 나온 이 숫자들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네, 그 다음 구간 보시면 십이, 삼십오 보시면 구백사십이 회, 구백칠십육 회 등장하였고 구백사십삼 회부터 보시면 일, 팔, 십삼, 삼십육, 사십사, 사십오, 구백칠십칠 회, 이, 구, 십, 십사, 이십이, 사십사. 어, 이 중에서 하나 정도 가져가시고요. 네, 그 다음도 좀 출연 확률이 높은 구간인데요. 구 번하고 이십육 번은 구백오십오 회 등장하였고 구백오십육 회를 보시면 십, 십일, 이십, 이십일, 이십오, 사십일 어, 보시면 일 끝이 세 개나 나오죠. 일 끝이 강세일까 좀 고민이 되는데 어쨌든 구, 이십육이 출연한 다음에 회차인 구백오십육 회 있는 번호 이 중에 최소 한 개 이상 등장 가능하니까 여기서 일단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빨리 넘어갈게요. 구 번과 삼십오 번은 구백오십팔 회 등장하였고 구백오십구 회 보시면 일, 십사, 십오, 이십사, 사십, 사십일 어, 여기서도 일 번과 사십일 번 일 끝이 두 개나 나오죠. 음, 여러분들 마음에 일 끝이 있으시다면 사십일 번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아니라면 여기서도 하나 마음에 드시는 게 있다 그러시면 다른 숫자 가져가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보시면 이십육 번과 삼십오 번은 구백팔십삼 회 등장하였고 구백팔십사 회 번호 보시면 삼, 십, 이십삼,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어, 삼 연번이 나오는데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숫자 있으시다면 가져가세요. 빠르게 넘어가서 십이 번과 이십육 번은 구백구십이 회 등장하였고 구백구십삼 회 보시면 육, 십사, 십육, 십팔, 이십사, 사십이. 네, 여기서도 마음에 드시는 게 있다 하시면 가져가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일 번과 삼십오 번은 구백구십사 회 등장하였고 구백구십오 회 보시면 일, 사, 십삼, 이십구, 삼십팔, 삼십구. 어, 지난주에 십삼 번이 나올 것 같았는데 여기 십삼 번이 보이는 거 보니까 이번 주도 조용히 저는 <laughs> 십삼 번을 밀어볼게요.
네, 그리고 다음 일 번, 구 번 동반 출연한 것도 상당히, 어, 확률이 높은 구간인데요. 일 번, 구 번 동반 출연한 것은 구백구십구 회 등장한 거고, 천 회 보시면 이 번, 팔 번, 십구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여기서는 또 이 끝이 많이 나왔는데, 음, 천십이 회가 일 끝 아니면 이 끝 둘 중에 하나는 좀 강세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어, 여기 나온 천 회에 있는 숫자들 중에서 최소 한 개 이상 등장 가능하니까 여기서도 숫자를 골라 가시길 바랄게요. 아, 그 다음 삼십오, 삼십팔은 천이 회 등장하였고, 천삼 회의 숫자들을 보시면 일, 사, 이십구, 삼십구, 사십삼, 사십오 이렇게 여섯 개의 숫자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다면 가져가시는 게 맞겠죠? 네, 이렇게 해서 추적 숫자 집계의 표를 보시면 일 번, 십사 번, 삼십구 번이 다섯 번씩 각각 출연하였기 때문에 약간 제외수로 놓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근데 또 그렇다고 이럴 때 이 일 번, 십사 번, 삼십구 번 세 개의 숫자 모두 안 나오냐, 그건 또 아닌 것 같고요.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두 개 정도 생각해서 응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번, 십사 번, 삼십구 번 이 세 개 중에서 하나 정도 생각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내용은, 저는 마방진을 기초로 분석하는 로또 분석이기 때문에, 어, 일 번, 십사 번, 삼십구 번과 같은 행과 열에 위치한 숫자들 중에서 한 개씩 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단 일 번은 마방진에서 보면 일 행 이 열이기 때문에 일 행 이 열에 있는 숫자 일 번, 십 번, 십구 번, 이십팔 번, 삼십칠 번 이 중에서 하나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십사 번 같은 경우는 이 행 이 열이기 때문에 오 번, 십사 번, 이십삼 번, 삼십이 번, 사십일 번 이렇게 이 중에서 하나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삼십구 번 같은 경우는 이 행 일 열의 숫자이기 때문에 삼 번, 십이 번, 이십일 번, 삼십 번, 삼십구 번 이 중에서 하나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 번, 십사 번, 삼십구 번을 빼면 열다섯 개의 숫자에서 세 개를 빼면 열두 개의 숫자인데 이 중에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의 출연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삼 순위 숫자에서 하나 정도 나올 수 있으므로 이 번, 사 번, 팔 번, 십 번, 이십삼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사십이 번, 사십오 번 이 중에서 하나 정도 챙겨가시고, 사 순위 숫자 중에서 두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므로 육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삼십이 번, 삼십오 번, 사십일 번 이 중에서 두 개 정도 챙겨 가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